작은거인. 안녕. 오늘은 엄청 아름다운 비주얼 제 연남동을 갔다 왔거든요. 베어스댄베이커리 먹어볼게요. 이거는 별이 빛나는 밤식빵. 장면 센스 쩔지?
맞아, 맞아. 노래밖에 생각이 안 나 지금.
별이 빛나는 밤이야. 이야 그거?
아니, 별이 빛나는 밤.
그래요? 그건 누구 노래야?
마마무.
아, 이거는 비스트.
알아.
<laughs> 이게 시대 차인가?
어, 하이라이트.
<laughs> 맞아, 하이라이트. 그리고 이거는 오늘 밤 초승달, 오늘 밤 보름달.
다 오늘 밤이야.
오메 쑥스럽소. 그냥 내가 줬어. 이렇게 샀습니다. 뭐부터 먹지? 봉지봉지 봉지봉지. 와, 그냥 우유크림. 아니, 씹을 게 없지.
대박이다.
너무 맛있는데?
너무 우유야. 맛있어.
밤이 생각보다 엄청 많이 있어. 맛있어.
그래?
응. 예쁘기만 하고 좀 뻑뻑하고 별로일 거라 생각했거든?
응. 응.
생각보다 촉촉해.
아, 만지니까 엄청 촉촉하던데?
응. 촉촉하고 밤을 엄청 졸였나봐. 엄청 달달해.
아니, 이거 모양은 어떻게 된 걸까? 너무 신기하다.
그지?
밤이 맛있다.
진짜 맛있네?
응. 어, 여기 맛집인데?
응. 몰랐어. 진짜 진짜. 이거 살짝 더 찍어 먹으면 맛있어. 이런 빵도, 그지?
맞아.
인기는 이유 알았어.
응.
오늘장 초스달은 크림 치즈가 있어, 치즈. 치즈랑 커스터드가 섞인 느낌?
그치? 나 지금 똑같이 말하려 했어.
응. 근데 씹다 보면 치즈 향만 남아.
그래? 난 커스터드가 남는데?
맛있네. 응. 딱 비율 좋아.
맞아.
여기 먹게? 여기 먹고.
약간 느낌은 에그타르트 안에 있는 그 느낌이야.
나도 그 말 하려 했어. 옛날부터 여기 한번 가보고 싶었거든. 이거 비주얼 봐서.
아, 아는 곳이야?
응. 근데 사실 망원동 어글리 베이커리에서 맘모스를 쓰려다가 실패하고 여기 간 거거든요. 근데 여기도 맘모스가 있어서 이거 갖고 왔어.
나는 엄청 치즈가 진한 맛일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네.
근데 진하게 하지 않아?
응, 부담 없이 진해.
응. 묘하게 상상 안 되는 맛이야. 이걸 봤을 때.
맞아.
근데 그게 좋아. 나쁘지 않아.
맞아. 의외로 엄청 맛있어. 어떻게 보면 마늘 맛이 안 나는 마늘 바게트 같아.
맞아.
그치?
이게 그게 무슨 마늘이더라?
만동제가?
응, 만동제가 이렇게 마늘 버터에 쩔어져 있는 느낌이라면 이거는 그 쩔어져 있는 농축액을 가운데서 먹는 느낌.
맞아.
응.
분리시켜놓은 느낌.
응. 치즈인데 마늘 바게트 막 먹는 느낌이야.
마늘 맛이 없는 마늘 바게트 맛.
응. 오, 오늘 표현 좋은데?
<laughs>
오늘 밤 보름달 반 잘라왔어요.
호두도 있는데?
응.
맘모스 호두 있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아.
응. 난 이렇게 팥이랑 완두 이런 게 너무 좋아.
난 완두가 진짜 좋아.
응. 밤 엄청 크고요. 진짜 묵직하다. 그지?
응.
호두 맛이 은근 많이 나.
완전 고소하다, 호두가.
응.
근데 난 이거 하얀 색깔 이거 좀 별로다. 좀 적게 들었으면 좋겠어.
응. 원래 맘모스가 이 버터크림 어쩔 수 없다. 모든 맘모스가 버터크림을 쓸 수밖에 없어.
응. 이것 때문에 좀 느끼해.
응. 그렇게 이렇게 찍어 먹으면 돼. 맘모스는 한 번 빠지면 답이 없어. 최고의 달달함이거든. 우유에 푹 적셔 먹으니까 얘가 엄청 부드러워지고 우유랑 같이 먹으니까 엄청 부드럽게 넘어가. 쑥스럽소. 내가 좀 쑥스럽소.
내가 다 쑥스럽소.
근데 이름은 오메 쑥스럽소.
쑥 맛이 확 날 것 같아.
응. 나 쑥 Dessert 중에 이렇게 쑥 빨아놓은 느낌이야.
아, 그 정도라고?
응.
나 근데 쑥 Dessert 좋아하거든.
와, 끝맛은 써.
아, 그 정도?
우선 팥은 살짝 달달해. 쑥은 한 입 넣었을 때 그 쑥의 향긋한, 빵 향긋한 맛이 나거든? 끝맛은 거의 쑥 즙을 먹은 것 같아. 먹어봐. 와. 난 떡집 갔다 온 거야, 지금.
왔어.
지금 끝에 없었다니까?
근데 언니 이거 그거 맛나. 제주도에서 그 보리떡?
아, 오메기떡.
아니 보리떡 사오라고 했었잖아, 언니가 나 갔을 때.
아, 보리빵?
어, 보리빵.
응.
그거 쑥 맛.
이거 진짜 건강하려고 먹는 맛이야. 아니 이거는 진짜 내가 쑥에 모든 Dessert를 설립했고 나는 말도 안 되는 쑥 100% 빵을 먹어보고 싶다 하신 분 도전해보십시오. 아니 근데 막 맛없진 않아. 근데 내가 굳이 이런 맛을? <laughs> 그 크림빵 최고.
차라리 우유 그 크림빵 2개 먹을래. 진짜 맛있었어.
아니 예쁘면은 그래 예쁘니까 맛있으니 100%까지 아니고 한 80%만 있어도 봐준다 이런 느낌이야.
오케이. 응.
근데 이건 100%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응.
밤식당 맛집에서 산 맛이야.
응.
잘 선택했지?
어.
어글리베이커에서 나 진짜 뽀뽀 맘모스 너무 먹어보고 싶어. 근데 여기 발견한 건 내가 졌어. 그거 우유빵 너무 맛있고 솔직히 맛없는 거 없었어.
나 반달, 초승달 걔도 좋았어.
초승달 같이 생긴 거? 응, 오늘 밤 초승달. 그러면 안녕. 짠! 오늘은 제가 저번부터 말씀드렸던 저의 인생 쌀국수 있잖아요. 그 미분당이라는 곳에서 테이크아웃 해왔고요. 차돌박이 쌀국수, 고구마 짜조,
웨딩, 웨딩 머시기였어요?
피치? 응, 귀여워서 샀어요. 귀여워서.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아, 이렇게 거기서 원래 먹으면 주는 그 해산장 소스랑 뭐 그런 소스 세 가지 있어요. 준비?
응.
아, 맛있지?
응.
여기 가서 먹으면 진짜 맛있다. 여기 가서 먹으면 면 추가 준다?
그니까 그렇대.
어, 그 밥도 준다? 밥이었나? 밥은 먹은 적 없는데 면은 1인 1개 주문했을 때 부족하면.
추가해준다며? 응.
양파.
다른 쌀국수 집에 비해서 안 자극적인 것 같아.
그리고 좀 그래서 먹을 때 막 부담 없고 건강식 먹는 느낌이지.
응. 그니까. 아팠을 때 먹어도 될 정도인데?
난 이거 좋아해. 갈색 소스.
그게 매운 거지.
아니? 빨간색 칠리 소스 이런 게 매운 거고 이게 해산장 소스일걸?
해선장이 뭐야?
나도 정확히 몰라. 뭔가 굴소스 같은 맛?
그렇네.
응. 맛있지?
응.
그리고 이거 칠리 소스 해 먹어도 맛있다.
그게 맛있어, 난. 좀 매콤하게.
응, 이거 먹어보자. 핑크색 할래? 자주색 할래?
자주색.
짜조. 칠리 소스. 이건 sweet 칠리 소스. 고구마색이야. 봤어?
아예 고구마가 들어있는데?
응, 노란 고구마. 맛있다.
완전 바삭바삭.
응. 생각해보니까 원래 짜조에는 만두처럼 고기피가 있잖아.
응. 그니까.
그리고 라이스 페이퍼가 이렇게 그냥 면대로 말려있는데 이거는 물결이야.
약간 이거 고구마 치즈스틱.
응. 근데 두 개에 2,500원?
하나당 2,500원씩.
짜조가 좀 비싸긴 한데.
응. 양파 들어가니까 쌀국수 맛 나.
응. 양파가 그 식초 양파잖아.
응.
그래서 새콤한 맛이 조금 자극적이니까 그런가 봐.
안은 이제 쌀국수 맛이 나와.
여기.
그 맛있어.
이거 두 개를 먹었어. 이건 뭔 소스인지 모르겠다.
이거 먹어보자.
궁금해. 그거 뭐야?
근데 이거랑 이거랑 또 다르게 생겼다?
응. 못생긴 애부터 먹을까?
이거?
응.
막 아까 다시마로 껍데기 만든 것 같기도 하고. 응? 새우?
응?
만두피. 튀긴 것 같은데?
새우만두?
이거 먹어봐야겠다. 내 첫 도전이야. 피클 할라피뇨 갈크.
음.
나쁘진 않은데
안 좋아하는.
아직 모르겠어, 매력. 완전 건강해질 것 같아. 여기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쌀국수집. 가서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 따뜻할 때.
그리고 그 분위기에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왜냐면 매장이 그 바 형태라서 한 사람씩 집중해서 먹잖아, 음식에.
그니까.
그래서 음식 맛이 느껴지고, 내가 이번에 차돌인데 원래 차돌 양지? 이렇게 있는 게 진짜 맛있어.
음.
고기가 생각보다 다 부드럽거든. 뭔가 복주머니 같아, 복. 그지?
맛 똑같아?
응.
그냥 새우 완자 느낌이야.
근데 이게 옛날에 미분당이 진짜 몇 개 없었거든? 지점이? 근데 진짜 많이 생겨서 집 앞에 있어서 너무 좋지 않아?
응. 외관이 너무 예뻐서 가고 싶었는데.
맞아. 약간 비밀의 집 같지?
응.
심야식당 이런 느낌.
어.
내가 옛날에 몇 년 전에 먹었을 때는 신촌에서 먹었는데 30분 넘게 기다렸어. 줄이 줄 장난 아니었어.
근데 신촌이 좀 그런 거 많은 것 같아. 기다려야 되는 게.
왜냐면 혼밥하는 사람이니까 여러 명씩 안 빠지잖아.
응.
그 대신 이게 회전율은 좋지만 한 사람씩 들어간다.
응.
친구랑 가서 음식이만 먹고 대화 안 한 거 처음이었어.
대화하면 욕먹어.
응, 거기는 좀 대화 안 하는 분위기거든. 사실 소스 다 좋지만 이 자체도 파랑 양파랑, 아니 파랑 양파랑 고추가 있어서 이 자체도 나는 칼칼해.
응.
그래서 난 이 자체가 제일 좋아.
그래?
응.
난 소스 찍어 먹는 게 좋아.
빨간 소스?
응.
아, 그래도 미분당 드디어 가져와서 너무 좋다.
그니까.
안녕! 우선 다짜고짜 초를 켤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니, 아니야.
1주년 축하, 1주년 축하, 1주년 축하, 축하, 1주년 축하.
짠짠. 짠짠. 짠짠.
우선 같이 먹어준 동생이랑 그리고 같이 함께 즐겁게 영상으로 함께 먹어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올 한해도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건강하길 바라겠습니다. 하나, 둘.
와우!
그래서 황금 색깔 초를 꽂았어요. 맛있겠다. 비주얼.
와, 미쳐버렸다.
이거 비주얼 좀 보여줘. 와, 이거 조명효과야.
미쳤어, 미쳤어.
블루베리인가? 요거트 향 장난 아니다.
아니, 과자 맛이 나.
딸기 엄청 가득 있는 거 사고 싶었는데 그래도 소주에서 처음으로 파리바게뜨 처음으로.
파리바게뜨야.
아니, 세 군데 가서 세 군데나 들렸다가 최대한 예쁜 거 골라왔어요.
응.
왜냐면 1주년이니까. 너무 맛있네.
응.
우유 생크림은 아닌 것 같다.
요거트야, 요거트.
이게 왕포크여서 그래요. 딸기 조금 해보여. 거의 체리.
위에 있는 생크림은 그냥 생크림 같고 밑에가 요거트 생크림 같아, 그렇지 않아?
발린 줄.
응.
살짝 산뜻해. 여러분, 이거를 올리는 영상을 올리는 날, 다음 날이 21일이 저희 첫 번째 영상 올린 날이에요.
21일. 응.
그래서 우리 littlegiant 0121이잖아.
아, 아니다. 어, 뭐지?
20 아니야?
0120인데?
그럼 오늘이, 영상 올리는 오늘이 1주년이다.
그런가 보다.
응.
첫 번째 영상을 수요일에 올렸었네.
어쩌다 보니까 이제 목요일 정한 거 아닌데, 그리고 목요일 좋아.
그냥 기정사실이 돼버렸어. 응.
저 여기 물집 잡혔어요. 아니, 멋지게 막 5분에 된 것도 아니고, 그지? 안 알려줘야지. 뭐 때문에 다친지. <laughs> 창피하니까. 옥수수 먹다 다쳤어요. 옥수수 먹다. <laughs> 응.
입이 근질근질해서 못 참겠지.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1주년이나 1년이나 여러분이랑 같이 소통을 했는데 여러분한테 여러분이라고 부르는 건 너무 정없잖아.
응.
그래서 근데 나한테 애칭 만드는 건 좀 과분하다 생각했거든?
응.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댓글로는 제가 이름이나 닉네임 같은 거 불러드리잖아요. 근데 통상적으로
말할 때?
말할 때 여러분이랑 저와의 뭔가 그 끈끈한 소속감을 위해서 애칭이 필요하다 생각해.
유대감?
그리고 솔직히 생각해보면 한 명이라도 애칭은 필요해.
응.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과분하게 많은 분들이 봐주시는데 소중하게 부를 이름이 필요하다 생각했어요. 그래서
너무 잘 골랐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래서 애칭을 추천받으려고 해요. 제가 아무리 머리를 생각해봤는데 잘 생각이 안 나서 추천을 받는데 여러분들이 댓글에 써주시면 거기에 좋아요가 많은 사람 그 댓글로 애칭을 정하려고 합니다. 그 당첨되신 댓글 애칭으로 당첨되신 분한테는 제가 치킨 기프티콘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작지만 애정을 담아서 애칭을 만들어주세요. 더보기란에 자세히 적어놓을게요.
알았죠? 꼭이요.
옆에서 너무 귀여운 척을 하니까 꼴배기가 싫어요. 꼴배기가. 귀여운 건 원래 나 아니야?
어우, 꼴보기 싫어.
냉장고, 베란다 냉장고에 놔뒀는데 근데 약간 흐물거려.
응, 짱 시원해.
어쩔 수 없어, 크림이어서. 그래서 여러분 덕분에 1주년 핑계대고 이거 먹는 거야.
맞아. 먹고 싶었는데 2주 동안 참았어요.
역시 블루베리는 요거트랑 잘 어울려.
응.
우와.
역시 딸기.
난 이런 케이크, 블루베리 요거트 케이크 처음 봤어.
안에 블루베리 들어있을 거란 생각도 못했어. 있어봤자 딸기잼?
사실 나는 생과일 안에 딸기가 들어간 거 먹고 싶었어.
아, 그 칵테일 같은 거 들어가는 거?
엄청 안에도 딸기고 겉에도 딸기고.
그런 건 파리바게뜨에서 기대하면 안 돼.
왜냐면 겨울을 버틸 수 있는 이유가 딸기잖아.
붕어빵도. 근데 요거트 맛이 약하네.
달달한 뭐.
그냥 약간 생크림 요거트 조금 가루 넣은 느낌이야.
이런 하얀 케이크 먹고 나면은 불닭볶음면이나 엽떡 <laughs> 이런 게 자연스럽게 생각나.
응. 먹고 싶지?
엽떡 조져?
먹을래?
<laughs> 조절해. 엽떡 당겨?
고?
안 먹은 지 오래됐잖아.
먹어야 될 때가 됐어.
응. 여러분 다 그런 게 때라는 게 있는 겁니다.
근데 간혹가다 때를 만들기도 해도 돼요.
일부러.
응. 일부러 때를 먹으면 일부러 먹고 싶다니까요?
응. 지금 듣고 있어. 엽떡 시키라는지 안 시키라는지. 우리 고객님들, 아니 이제 앞으로 정해질 거야. 우리 애칭 땡땡님들은 시키라고 할 것인가?
아닐 것인가?
응, 내 생각에는 작가님 드시고 싶으면 다 좋아요 라고 할 것 같아.
응.
아우, 다들 천사야 천사. 그러면 마음이 시키는 대로.
주문을 하고 올게요.
한 입만 더 먹고. 아, 주문하러 가려고 하니까 또 먹고 싶어.
맛있다.
딸기 하나 먹을까? 너 건데.
아, 내 건 먹지 마.
그럼 너가 먹어. 안녕. 결국 이럴 줄 아셨다고요? 엽떡을 주문했는데 11시 55분인데 40분 만에 왔어요.
응.
그리고 동생이 만든 계란찜이랑 밥도 이만큼 있어요.
계란찜.
잘 먹겠습니다. 우와, 우와, 치즈가 이렇게 늘어난 거 오랜만이야. 와, 할 말이 잃었다.
응. 진짜 할 말이 없다.
아니, 엽떡에서 항상 로제 먹어보고 싶거든?
응.
근데 엽떡을 시키려고 들어가면 이 오리지널 못 버리겠어.
맞아.
역시 탄수화물은 탄수화물. 와, 너무 뜨겁겠다. 너무 잘 만들었는데?
야, 이제 장인이야.
내가 새벽마다 해달라고 한 이유가 있어. 이제 내가 새벽마다 해달라 해서 이제 잘 만들어졌어.
이걸 고맙다고 해야 될지.
응.
맛있다.
와, 치즈가 계속 나와. 치즈 바뀌었나봐.
응. 오늘 치즈 좀 많은 것 같아.
응. 아랑 너무 잘 어울려.
맞아.
계란찜에 파 넣기 잘했다. 파 향이 너무 좋네.
응. 그니까 엄청나더라, 사양.
응. 소세지를 추가했더니 소세지 양이 진짜 많아. 주먹밥 없이도 밥이랑 너무 잘 어울려.
응.
소세지랑
너무 맵지?
이렇게 다 먹고 밥 먹고 계란찜 먹으면 굉장하죠.
와, 나 벌칙 하고 있는 것 같아.
이건 맛있어서 말이 없는 것도 있는데 뜨겁고 매우니까
정신이 없어서.
아, 저희는 항상 오리지널을 시키거든요. 오늘은 맨날 떡이 너무 많아서 오뎅이 없길래 반반 시켰잖아.
응.
어묵 반, 떡 반. 그러니까 진짜 어묵 많다.
그러니까.
매워도 맛있어. 엽떡은 늘 정신없게 먹게 돼.
응. 와, 엽떡이 안 매운 사람도 있을까?
그냥 맛있게 매워서 먹는 게 아닐까? 아, 계란찜 너무 뜨거우니까 뜨거워.
다 뜨거워. 근데 오늘 계란찜 푸딩 같고 잘한 것 같아.
응. 없는 수전증 생기겠어.
와, 땀에 쏙 뺐네.
입술 좀 부은 것 같아.
어.
근데 사실 엽떡 볶음밥 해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맞아.
좀 눌려서. 매운데 진짜 맛있어.
속이 후끈후끈해.
아, 지금 두피 열나. 치즈. 오뎅까지. 역시 너무 맛있다. 아, 케이크 먹고 후식으로 먹으려는데 케이크 먹고 이걸 부셨다 그냥.
와, 아니 얘가 날 부셨다.
아, 역시 케이크 먹고 먹으면 더 잘 들어가.
맛있었다.
동생 얼굴 토마토에 토마토. 안녕.